후수기마 선수기마의 대결입니다. 맞상장입니다. 졸 열고 마 올라가고요. 포 넘고 상 올라오고 병 열고 마 올라가고 중앙병 열고 중앙상까지 올라갑니다. 상도 올라가고요. 다 올라갑니다. 잡고 차가 왔고요. 병을 올리고 장군을 불러서 왕을 내립니다. 살을 올려주고 포가 병을 달라고 해서 옆으로 비키고요. 차를 달라고 해서 피합니다. 왕을 옆으로 하고 포가 넘고요. 차가 와서 끼우니까 포가 와서 차를 가라고 하는데 포로 말을 잡으면서 포장을 불러서 잡습니다. 차를 또 가라고 하고 면포를 해줍니다. 포가 병을 잡았고요. 포가 돌아갔고 차장을 부르고 병을 올립니다. 상으로 잡고 마가 올라가서 달라. 병이 올라가고요. 또 올라갑니다. 잡으면은 마가 잡으면서 포, 사 동시에 걸리니까 안 잡죠. 이번 말을 달라고 합니다. 포가 잡을 수가 없습니다. 포장이라. 그래서 강공으로 차로 여길 잡고, 차로 여길 잡을 때 차가 여길 잡으면 외통이기 때문에 사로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잡는다고 해도 여기가 먼저 장군입니다. 이런 모양이 되죠. 사실 이것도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제 사가 하나도 없어지기 때문에 포랑 차를 잘 이용하면 될 것도 같은데 그런 수를 두진 않고요. 차가 병을 달라 그러고 차장이 왕 올라갈 때 차가 잡힙니다. 그래도 먼저 장군이라 잡고 차 못 들어오게 하고요. 왕이 들어갔는데 옆으로 한 칸 하나 더 또 차장 부르겠다 이런 거 좋아 보이긴 합니다만 하지 않습니다. 왕이 들어가고 차가 가서 들어가겠다고 하니까 마가 막았고요. 왕을 올리고 차가 갑니다. 포를 잡겠다. 포가 넘었고요. 마가 차를 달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런 수가 되죠. 포를 달라 그럴 때 돌아가면은 잡히니까 차가 지키면은 뭐 이렇게 붙여서 한다거나 포가 뒤집는다거나 포를 잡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수를 두진 않았고요. 포로 그냥 조를 잡고 사까지 잡습니다. 장군을 부르고요. 사로 막았을 때 장군을 부르고 장군을 부르고 장군의 외통수로 마무리가 됩니다.